네, 안녕하세요. 오카여왕입니다. 주변 분들의 요청으로 제가 오늘부터 오카리나 왕초보 강의를 올려보려고 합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많은 분들이 저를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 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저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음악대학 피아노 전공을 했고요. 네, 아동음악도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아노 학원을 좀 15년 정도? 네, 오래 했죠. 네, 오래 했고요. 오카리나도 경력은 한 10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남 분당 지역의 주민센터나 복지관, 학교, 아동센터 등에서 오카리나 강사 활동을 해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오카리나의 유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인류가 이렇게 흙으로 빚어진 도자기 형태의 악기를 처음 불어온 거는 아마 아주 옛날 신석기 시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처럼 T자형의 오카리나 모양을 갖추어진 때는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걸로 알고 계시진 않겠죠? 네. 이탈리아는 우리나라처럼 삼면이 바다와 접하는 반도 국가죠. 그래서 이탈리아의 어떤 기질이 한국인의 기질과 통하는 면도 많이 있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19세기 중엽에 주세페 도나티라는 분이 이탈리아 부드리오 지방에서 이 T자형 모양의 오카리나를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카리나를 하는 많은 분들이 이 이탈리아의 부드리오 지방을 여행해 보고 싶어하는 꿈을 가지고 있죠. 저도 아직 못 가봐서 조만간 꼭 가보고 싶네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 오카리나가 언제 들어왔냐면요. 네, 1986년 일본 NHK TV의 다큐멘터리 대황하라는 프로그램에 그 배경음악으로 노무라 소지로라는 분의 오카리나 곡이, 대황하라는 오카리나 곡이 실렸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소개되면서 크게 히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소개된 지는 40년이 채 되지 않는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지요. 하지만 전 세계에서 오카리나에 대한 사랑이 가장 뜨거운 나라가 우리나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오카리나의 뜻은 우리가 알고 가야 되겠죠. 오카리나를 배우고 사랑하는 사람이 오카리나의 뜻을 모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오카.
뜻은 거위란 뜻입니다. 제가 오카 여왕이죠? 그럼 저는 거위 여왕이 되네요. 네, 그 오카 여왕 이러면 좀 되게 예쁜 이름 같기도 한데 거위 여왕 이렇게 하니까 오, 이렇게 좀 거부감 느껴지는 느낌도 있긴 하네요. 네, 오카가 뭐라고요? 거위. 네, 리나는 작고 귀여운이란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작고 귀여운 거위란 뜻인데요. 이 작고 귀여운 거위를 닮은 악기란 뜻이겠죠. 오카리나라는 뜻은. 그래서 종종 어떤 퀴즈 같은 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오카리나는 어떤 동물을 닮았을까요? 아니면 뭐 본떠서 만든 악기일까요? 이런 질문을 하면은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떤 분 분명히 나옵니다. 오리. 그죠? 비슷하죠? 아니죠? 네, 거위입니다. 이 오카 여왕, 거위 여왕을 기억하시고, 네, 작고 귀여운 거위를 닮은 오카리나의 뜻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오카리나의 유래와 그리고 뜻, 그리고 우리나라에 언제 들어왔는지 짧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부터는 오카리나를 잡는 법부터 해서 세세하게 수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